거창군은 지난 6일 간부 공무원과 주무 담당 주사, 업무 담당자 등 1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부군수 주재로 2019년 청렴도 향상 대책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에서는 2018년도의 성과 및 개선점, 청렴도 향상 대책에 대한 세부 추진 계획과 함께 외부 청렴도 취약부서에 대한 특별대책 교육도 이어졌습니다. 거창군은 지난해 청렴도 평가에서 종합 2등급을 받아 경남도 내 군부 최고 기록을 달성했는데요. 올해는 내부 청렴도 강화를 위한 다양한 시책을 개발하고 외부 청렴도 취약 분야는 특별대책을 마련해 종합청렴도 1등급 달성에 온 힘을 쏟아부을 계획입니다. 특히 1등급 달성 대책으로 민원인의 모니터링과 청렴 마일리지제, 민간 암행어사와 갑질 피해 신고센터를 운영하고 공익신고자 보호 및 포상금 제도를 홍보하며 위법, 부당한 예산 집행 근절 등을 시행합니다. 이광옥 부군수는 이날 교육에서 청렴은 친절로부터 출발하고 친절하면 청렴은 함께 따라온다며 청렴 시책을 지속적이고 강력하게 추진해 청렴 거창으로 거듭나 반드시 1등급을 달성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는 당부의 말을 전했습니다.